누비 바지예요 언니. 조금 일 년 누비 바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주머니 있고 앞주름 잡아주면서 밑단에서 언니도 이렇게 또 잡아주기 때문에 통바지이긴 한데 과한 통바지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통바지이긴 한데 아주 막 너무너무 과한 와이드 바지처럼 그렇게 나오진 않았어요. 엉덩이 주머니 있는데 엉덩이 라인 편하게 또 떨어져요. 근데 뒤에 언니들 요즘 올해 언니 요게 뒤에 언니들 요 포인트를 한 번 더 준 거예요. 자수라든지 이런 걸로. 그래서 앉았을 때 걸을 때 요 또 뒤에 엉덩이 부분이 또 굉장히 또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요게 언니들 네이비 칼라예요. 네이비 칼라. 바지 총장은 언니들 팔십육이에요. 팔십육. 이렇게 언니들 네이비 칼라. 약간 통바지 스타일로 입은 거 좋아하시는 언니들 굉장히 나쁘지 않고, 이게 언니들 겨울 건데 통바지면 추울 수 있잖아요. 저처럼 언니들 안에 레깅스나 나중에 히트텍 같은 거, 히트텍이라고 해서 좀 따뜻한 내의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입고 이렇게 보이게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이거는 이제 한겨울까지 코디하는 방법인데, 하나 지금 입으셔도 사실 상관없는 날씨잖아요. 나중에 한겨울 눈 올 때 입겠다 그러면 그때는 언니들 안에 레깅스라든지 히트텍 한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밤색 칼라예요. 밤색 칼라. 요렇게 언니들 주름을 한번 잡아준 거예요. 요 사이 언니 원단을 넣어준 거죠. 그리고 밑단에서 언니들 요렇게 너무 과한 통바지가 안 되게끔 또 요렇게 잡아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바지 라인이 예뻐요. 통바지 치고도 굉장히 예쁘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얘도 언니 엉덩이 부분에 이렇게 자수 떨어지고 뒤에 언니들 엉덩이 주머니 따로 있어요. 엉덩이 주머니 있지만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칼라감은 언니들 밤색하고 이렇게 네이비 칼라하고 누비 바지로 나와요. 앞으로 언니들 겨울 바지로 응용이 될 수 있는 그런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칼라는 굉장히 선명하게 나오는 스타일이에요. 밤색이라든지 네이비라든지 굉장히 선명하게 나오는 그런 라인으로 떨어져요. 칼라감 언니들, 이게 언니들 지금은 가을 상품으로 소개해드리고 겨울 상품이 들어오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지랑 요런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되고, 밴드 부분에 언니들 요렇게 마감 처리 굉장히 좋아요 언니. 네이비 자체도 언니들 요렇게 꽃으로 굉장히 박음질에 예민하신 언니들은 요즘 라인 완전 추천드려요. 깔끔하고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